예, 오늘은 구원의 14번째 과정, 거듭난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오늘은 그동안에 우리가 말씀을 쭉 나눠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쉽게 대답할 수 있지만 또 여기에 굉장히 큰 은혜가 있고 감사가 있는 것입니다. 거듭난 사람의 특징, 거듭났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새로운 생명으로 변화됐다는 얘기죠. 우리가 아담의 자손으로 인간의 생명으로 있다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생명과 연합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죠. 이 새로운 생명체들은 당연히 새로운 생명체들의 특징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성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서 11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아멘. 여기 10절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가 분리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 기준이 뭐냐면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마귀의 자녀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지난 시간엔 제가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 자신을 우리가 돌아볼 때 얼마나 미울 때가 많아요. 원수처럼 여겨질 때가 많죠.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옷을 입고 자기 자신을 돌보고 있죠. 극단적인 예로 자살하는 사람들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살한 겁니다. 주변으로부터 멸시를 받고 따돌림을 당하고 또 세상의 실패 그런 것들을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자존감이 상해서. 그래서 스스로 목숨을 끊음으로 좀 좋지 않은 방법이지만 자신을 보호하는 거죠. 오늘 본문을 좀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또 마귀에 속하나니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죄라는 것이 뭡니까? 제가 전에도 죄에 대해 정의를 내린 바가 있는데 죄는 하나님이 없는 사고방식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이 살아가는 것이 죄죠. 그러니까 당연히 죄를 짓게 된다는 얘기는 죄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는다, 그런 뜻은 결국 하나님과 아무런 교통이 없다, 나눔이 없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사고방식, 그게 죄의 본질적인 의미죠. 그러니까 죄의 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죄를 짓게 된다는 것은 뭡니까? 마귀의 자녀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 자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신 그 이유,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라. 다시 말하면 죄를 없이 하심이라. 마귀의 일이 뭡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는 거죠. 그런데 마귀를 몰아내셨어요. 마귀를 물리치셨어요. 이제 예수님이 구원하셨어요. 속량하셨어요. 전에 말씀 드렸었죠. 속량. 구속하셨어요. 그러면 그가 어떻게 예전에 죄인의 신분으로 다시 살아갈 수가 있겠어요? 그럴 수 없잖아요. 생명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생명이 바뀌기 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어요? 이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바꿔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이 생명이 바뀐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일인데, 불가능하지만 예를 든다면 닭이 오리가 됐어요. 그러면 오리가 된 순간부터 오리의 생명력으로 살아가는 거죠. 물을 좋아하고 또 오리의 생활 습관을 이제 쫓아서 살아갈 텐데 오리가 되었는데도 닭처럼 살아갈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거죠. 오리는 하늘을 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하늘을 날지도 아니하고 물도 좋아하지 아니하고 닭처럼 살아간다? 있을 수가 없어요. 생명이 바뀌면 그 전에 생명으로 살아갈 수 없는 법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나누어 가졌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우리가 예전에 아담의 자손처럼 계속 살아간다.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전혀 죄를 짓지 않는다. 그런 말씀은 아니에요. 왜냐, 우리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자녀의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 증거가 나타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증거가 있어요. 우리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생명이 바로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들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주제, 거듭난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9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 새로운 생명을 얻고 난 뒤에 여전히 쓰러지고 넘어질 수 있어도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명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본성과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 분명히 나와 있어요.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어떻게 해요? 거함으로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이다. 마귀의 자녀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범죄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앞으로도 말씀드리겠지만 넘어지는 이유, 지난전에도 제가 지금까지 쭉 말씀드리면서 여러 번 언급했지만 육체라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가 죄로 넘어질 수는 있어도 계속해서 죄에 거할 수는 없습니다. 예전의 삶을 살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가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가 달라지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거듭난 사람의 삶을 충만히 누리시고 죄를 능히 이기는 주님의 생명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